양산형 모바일 게임이라는 이름을 들으면 자동적으로 역겨운 소리가 나오며 피하게 되는 게 일반적인 반응이죠. 저 또한 마찬가지였고요. 지난 10년간 게임을 즐기면서 흔히 양산형 모바일 게임이라 불리는 존재들을 단 한 번도 건드려 본 적도 없었으며 그냥 생리적으로 거부했었답니다. 근데 그러다 문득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니, 내가 게임을 플레이해보지도 않고 싫어하고 있잖아. 직접 체험해보지도 않고 편견만으로 게임을 평가하다니. 그래서 한번 정말 모든 편견과 선입견을 잠시 접어두고 제가 직접 양산형 모바일 게임들을 살펴보기로 마음먹었습니다. 제가 타겟으로 잡은 게임은 두 가지. 우선 앱스토어에서 매출 1위를 기록하고 있는 엔씨소프트의 리니지 M. 두 번째는 그에 이어서 매출 3위를 기록하고 있었던 기적의 검. 이 두 게임 모두 모바일 MMORPG로 도대체 얼마나 재밌길래 사람들이 이렇게 돈을 많이 쓰는지 궁금하더라고요. 우선 리니지 M부터 살펴볼까요? 게임을 키자마자 1990년대 온라인 게임의 허접한 도트 그래픽이 저를 반겨주더군요. 어디 양산형 판타지 소설에서 나올 것 같은 전형적인 마법사와 기사 원투가 말을 걸어 퀘스트를 준 뒤 몬스터를 몇 마리 잡아오세요 하는 게 게임의 진행 방식이었습니다. 한 가지 놀라운 점은 퀘스트를 클리어하기 위해서 이제 그 몬스터가 있는 필드로 이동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근데 퀘스트 창을 누르면 그냥 자동으로 거기로 바로 텔레포트를 시켜주더라고. 야, 이 얼마나 편하고 미래적인 게임입니까? RPG 게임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인 탐험을 빼버리고 이를 텔포로 메꾸다니. 처음에 게임을 할 때 저는 캐릭터도 제가 직접 움직이고 스킬과 공격 버튼을 직접 누르며 몬스터를 사냥했습니다. 아니 뭐 자동 기능을 사용해본 적이 없으니까 지금까지. 그리고 직접 손을 움직여 플레이를 하는 것보다 자동 사냥이 훨씬 효율적이라는 걸 10분 후에 깨닫고 그냥 자동 전투 누르니까 캐릭터가 알아서 몬스터 찾아가고 때리고 아이템 집고 뭐 지 혼자 알아서 다 하더라. 심지어 물약도 자기가 혼자 알아서 처먹습니다. 따라서 이 게임에서 제가 하고 있는 거는 퀘스트를 받으면 창을 눌러 장소로 텔포한 뒤 자동 사냥을 눌러 캐릭터가 칼질하는 걸 멀뚱멀뚱 지켜보다 다 잡으면 다시 텔포해서 퀘스트 완료. 이게 전부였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멍하니 화면을 바라본 지 어느새 3시간, 레벨이 30에서 40 구간이 넘어가기 시작하자 이제 슬슬 몬스터들이 세지고 공격이 잘 안 들어가기 시작합니다. 그 시기에 정말 마법같이 딱 하고 떠주는 과금 패키지. 나르엔의 특별한 보급 상자 33,000원, 판타스틱 크리스마스 상자 패키지 2,000 다이아, 빛나는 드래곤의 다이아몬드 상자 패키지 55,000원. 야, 진짜 게임보다 상점 아이템 이름 짓는 걸 더 신경 쓴 것 같아. 리니지 M에서 캐릭터를 강하게 만드는 방법은 장비를 강화하거나 변신, 마법 인형의 업그레이드를 통해 가능합니다만은 이 모든 게 현금으로 사야 하는 랜덤 상자로 뽑힙니다. 야, 근데 확률도 예술이더라고. 최상급 아이템인 유니크 아이템을 뽑기 위해서는 무려 0.00120%의 확률을 뚫어야 합니다. <laughs> 야, 경매장도 있더라고요. 근데 경매장도 있는데 경매장에서 팔고 있는 퀘스트템들 가격은 이게 4,000 다이아가 약 11만원 정도 하거든요. 근데 26만 다이아면 이게 계산해보니까 715만원입니다.
정말 제가 모바일 게임에 가지고 있던 편견이 하나도 틀림없이 전부 다 그대로 들어맞더라고요. 흥미롭지 않으며 전형적인 스토리, 재미없는 게임 플레이, 자동으로 범벅이 되어 할 것 없는 RPG, 마지막으로 돈에 미쳐서 돈 빨아먹으려고 혈안이 된 과금과 게임 시스템까지. 이 시점에 이 게임의 볼 건 다 본 것 같아 두 번째 게임 기적의 검으로 건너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정말 제 눈을 의심하게 되었죠. 자, 여러분 미쳤다 생각하시겠지만 이건 절 믿어주셔야 합니다. 리니지 M은 선녀였어요. 아니 일단 게임이기는 했거든. 기적의 검은 제 상식을 벗어나버린 범우주적 존재였답니다. 도대체 뭔 생각을 하면은 리니지보다 쓰레기 같은 걸 만들어낼 수 있었을까요, 이들은? 혹시 리니지 M에서 스토리를 읽으며 NPC들과 상호작용하는 게 귀찮으셨나요? 아, 걱정하지 마세요. 우리 기적의 검에는 그런 스토리나 NPC 따위가 아예 없답니다. 아, 자동 전투 아이콘을 손가락으로 누르는 것도 귀찮으시다고요? 걱정 마세요. 기적의 검은 게임을 키자마자 자동 전투가 바로 적용되어 있답니다. 퀘스트 창을 통해 텔레포트 버튼을 누르는 것도 귀찮아요? 아, 그럼 이동도 자동으로. 아이템 강화 버튼을 누르는 것도 귀찮아요? 자동. 퀘스트 완료 버튼을 누르는 것도 귀찮아? 자동. 야, 예병 이렇게 <laughs> 자동으로 하는 게 많으면 도대체 게임을 왜 하는 건데요? 과장이 아니라 이 게임을 키고 잠깐 화장실이 가고 싶어서 자리를 비웠어요. 한 10분 있다 돌아오니까 게임이 자기 혼자 알아서 강화와 leveling을 하고 있는 걸 보고 경악했습니다. 리니지 M은 퀘스트 수락이랑 클리어를 내가 클릭이라도 했어야 됐잖아. 이 게임은 그냥 정말 말 그대로 모든 거를 자기 혼자서 합니다. 게임이 꺼져 있어도 캐릭터가 알아서 사냥을 해서 오프라인 자동 결산이라는 걸 주더라. <laughs> 미치겠다 진짜. 게임을 끈 거에 대한 보상을 주는 게임이 있어. 게임을 끈 거에 대한 보상이. 게임성은 뭐 말할 것도 없겠죠. 공격 모션과 스킬은 전부 다 똑같으며 몬스터들도 변함이 없죠. 변하는 거는 오직 시간이 지남에 따라 올라가는 레벨과 전투력 하나뿐입니다. 기적의 검은 정말 말 그대로 방치형 RPG 게임이에요. 한 3년에서 4년 전에 유행했던 방치형 성장 게임과 다른 게 하나도 없어요. 아니다, 다른 거 딱 하나 있네. 방치형 성장 게임임에도 돈을 존시나 많이 질러야 된다는 게. 이 게임에는 VIP 시스템이라는 게 존재합니다. 한 달에 돈을 뭐 일정가량 내면 아이템도 주고 경험치도 더 주고, 게임을 정상적으로 플레이하기 위해서는 돈을 강제적으로 질러야 하는 수준입니다. 장비를 업그레이드 하는데 재화는 거의 모든 게 캐시템이며 가격 또한 엄청납니다. 근데 이런 게임을 이야기하다 보면 항상 하나의 딜레마에 봉착하게 돼요. 누가 봐도 이 게임은 할 가치가 없고 돈만 엄청 든다는 건 명확한데 도대체 왜 매출 1위랑 3위일까요? 아무리 게임이 병신 같아도 지표는 거짓말을 하진 않습니다. 꽤나 많은 사람들이 리니지와 기적의 검을 플레이하고 있으며 천문학적인 수준의 돈을 여기다가 쏟아붓고 있다는 거죠. 근데 뭐 직접 몇 시간 해보니까 사람들이 왜 이러한 게임들을 하는지는 알 것 같아요. 이 게임들의 공통점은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 플레이어가 크게 신경을 쓰지 않아도 알아서 캐릭터가 혼자 성장한다. 두 번째, 돈을 꼬라다 박으면 게임 캐릭터가 비약적으로 빠르게 강해진다.
대부분의 게이머들은 이러한 두 요소를 싫어하지만 모든 게이머들이 게임을 느긋하게 플레이하며 자신의 손, 즉 수동으로 플레이할 여유가 있는 건 아니긴 하니까요. 하루 종일 일하느라 바쁜 직장인분들, 힘든 직업을 가지고 살아가시는 몇몇 게이머분들께는 이런 게 매력적으로 작용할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게임을 플레이하고는 싶지만 시간이 없기에 자동 플레이가 기본적으로 깔려있는 게임을 하는 것이며, 자기가 돈을 지르면 자신의 캐릭터가 그만큼 강해지는 대리만족도 충분히 느낄 수 있으니 돈을 쏟아 부어가면서까지 플레이를 하는 게 아닌가 싶어요. 게임사들은 이 점을 무서울 정도로 잘 캐치해내며 게임을 플레이해보면 다른 부분은 아예 게임을 만들 때 신경도 쓰지 않은 것 같이 쓰레기 같은 퀄리티를 자랑하지만 귀신같이 게임의 자동 플레이 부분과 과금 모델 부분은 완벽하게 구현되어 있습니다. 게임을 쓰레기같이 만들어도 돈을 가져다주는 주요 고객층들이 만족할 만한 요소만 들어있으면 이 작은 유저층이 돈을 몇백, 몇천, 몇 억씩 꼬라박아 주니까 게임사들 입장에서는 굳이 돈과 노력을 들여서 좋은 게임을 만들 필요가 없는 거죠. 이와 관련해서 솔직한 게임 개발사 내부에서 일하는 개발자분들의 이야기가 듣고 싶어 여러 인디게임사와 게임 개발사들에게 인터뷰 요청을 해보았습니다. 근데 정말 마법같이 똑같이 흘러가더라. 처음에 제가 인터뷰하실 생각 있으신가요? 라고 메일을 보내면 아우 그럼요 재밌겠네요 라고 웃으며 맞아주던 사람들이 과금 모델, 현질 이 두 단어만 나오면 전부 다 똑같이 인터뷰를 거절했습니다. 물론 이해합니다. 실제로 현직에서 종사하고 있는 분들께 이런 걸 묻기가 얼마나 힘들고 이런 게 좀 신뢰가 되는 건지는 알고 있으니까요. 그래도 이게 말해주는 거는 게임을 만드는 사람들도 현재 한국 모바일 마켓을 장악하고 있는 이러한 폐기물 같은 게임들이 얼마나 쓰레기 같은지 알고 있다는 겁니다. 아니 두 눈을 가지고 있으면 모를 수는 없지, 딱 보이는데. 전문적인 지식을 가지고 게임을 직접 만드는 사람들은 뭐 오죽하겠습니까? 근데 문제점은 게임을 아무리 병신같이 만들어도 이걸 사주는 고객층이 있는 한 상황은 달라지지 않고 기적의 검 같은 쓰레기들이 시간이 지나가면 지나갈수록 늘어만 가겠죠. 99%의 사람들이 싫어하더라도 나머지 1%가 돈을 미친듯이 꼬라박으니까 뭐... 전 이런 쓰레기들에게 돈을 지르는 사람들의 생각 방식이 이해는 가지만 공감은 하지 않습니다. 영원히 그들과 똑같은 생각 방식을 가지지는 못할 것 같아요. 아니 뭐 돈을 지르고 말고는 당신의 자유입니다. 그래도 당신의 힘들게 번 돈이 조금은 가치가 있는 곳에 쓰여야 한다 생각해요. 적어도 게임이라 부르기 민망한 폐기물에 낭비하느니 집에다가 10,000원짜리 화폐를 잔뜩 쌓아두고 불을 붙여가지고 화톳불을 통해 따뜻하게 겨울을 보내는 게 더 유용할 겁니다. 진짜로. 이번 영상을 기획하며 전 이 두 게임을 참고로 크리스마스 당일에 플레이했습니다. 야, 참 신기한 기분이더라고요. 남들이 메리 크리스마스 하면서 놀고 있을 때 쓰레기들을 가지고 이게 왜 쓰레기인지 평가를 하고 앉아있자니 현타 오지게 오더라. 자, 저희 로패 채널은 이러한 게임과 관련된 깊은 이야기들을 다루는 채널입니다. 영상이 재밌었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을 통해 향후 채널의 영상을 만나보시고요. 지금까지 로패였습니다. 다음에 봅시다.